인생문답 보편적인 삶 SGI 회장. 현대를 가치의 다원화 시대라고 합니다. 그 영향으로 오늘날 인간의 삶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도 여러 형태로 분열된 것 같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질문하면 그 즉시 젊은 사람들은 반발이라도 할 듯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제각기 삶의 방법이 있다 하더라도 인간으로서 이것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보편적인 기준은 역시 존재하며 그것을 무시한다면 이 사회와 문명은 인간다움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으로서 보편적인 삶의 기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쓰시타. 현대사회는 이른바 불신감으로 가득 차 있는 듯합니다. 그런 불신감에서 가령 파란 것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순수하게 파란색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빨갛다고 보는 것과 같은 착각에 서로 빠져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은 말할 나위도 없겠지요. 역시 서로 좀 더 냉정함을 되찾아 될 수 있으면 서로 신뢰하고 남에게 속더라도 남을 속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기 위한 기본적인 마음가짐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본적인 마음가짐은 어디에서 찾는 것이 좋은가 하면 결국 인간이 인간을 서로 존중하며 공동생활을 해 나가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러한 일은 아주 평범하다고 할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당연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지금의 사회입니다. 빈번하게 인간 존중을 호소하면서도 오히려 인간을 경시하고 공동생활의 조화와 향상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인간 존중은 어떤 것인지, 무엇이 공동생활의 플러스가 되는지를 올바르게 제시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과 함께 그런 일들을 해가는데 전제 조건이자 기초가 되는 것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자유로운 활동이 아닌가 합니다. 바로 그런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 자유로운 활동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속박한다든지 다른 사람을 함정에 빠뜨리는 활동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한 원칙적으로 자유로운 활동이 보장되는 사회이어야 합니다. 그런 사회가 아니라면 보편적인 활동, 보편적인 삶을 살고자 해도 그렇게 할 수 없겠지요.
양심이 허락하는 한이라고 할까? 보편적인 양식에 바탕을 둔 자유가 허락되는 상황에서만이 보편적인 삶을 살 수 있으며, 만약 그런 자유가 제약받는다면 그런 상황 속에서의 삶을 보편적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양심의 바탕을 둔 자유를 구속하지 않는 사회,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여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곳에서 비로소 진정한 인간 존중과 공동생활의 향상도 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